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씨에스베어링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잠시만요. 제가 제목을 안 바꿔놨네요. 씨에스베어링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. 이틀 동안 3일 동안 어느 한쪽에 당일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진 않아요. 그리고 수급상으로는 일단 안 좋다. 그리고 거래량 감소하는 부분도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목표치 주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12,000 요 구간을 넘어가 줘야 돼요. 12,500원 정도, 12,500원 정도 이 구간을 안착해야 상방으로 좀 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10,000원이 좀 지지라인이 강해요. 가격 지지라인도 있고, 그러니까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61선이나 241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29일날 이거던데 목표치는 주지 않고 밑으로 밀렸어요. 그럼 요 구간에서 매수하면 현재 손절이 나가거나 아니면 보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요 구간을 일단 지워버리고 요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11,000원은 일단 요 구간, 그러니까 여기부터 잡아드릴게요. 11,650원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되겠죠. 요 구간이. 그 다음에 12,450원 요 구간도 일단 저항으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13,150원 구간도 일단 저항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돼요. 현재 상태 상방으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요 저점을 지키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. 두들겨 맞고 내려와서 11,000원 지켜주면 대칭으로 올라가면 요 전저점 언저리 눌리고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얼추 13,150원이나 요 전고점 정도 눌리고 다시 여기를 지켜주거나 여기를 지켜도 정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겠죠. 14,000원 언저리 눌리고 이번에는 요 저점하고 여기 고점 구간 있잖아요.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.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9,660원, 9,190원, 8,700원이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. 현재 상태에서 얘는 조그만 N장을 잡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눌렸고 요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9,790원, 9,800원 정도 구간에서부터 여기 손절을 잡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 마지막 추세선 금액 요렇게 나오니까 <clears throat> 추세선을 지금 이탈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얘기는 그냥 rebounding을 먹는 거지 여기서 크게 고점을 넘어간다 이런 생각을 갖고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씨에스베어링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그리고 외람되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떤 종목이 이제 호가 저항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가격 저항이라고 하거든요. 10,000원, 10만원, 5만원 이렇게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쉽게 얘기해서 15%에서 25%. 근데 이거는 이제 10,000원을 넘어가면서 이쪽에서 한번 10,000원을 넘어가서 크게 간 거고 다시 넘어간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10,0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쉽게 얘기해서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뭐 많이 빠지면 25%까지 빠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식으로 관점도 잡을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